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2일이고요. 오늘은 네오위즈, 이거 진짜 <laughs> 거래대금이 너무 없는 거에 들어가가지고, 실수를 했네요. 실수를 했어. 코스모 신소재랑 이제 두 개 보다가 왜 얘를 선택을 했을까요? 그것도 높은 자리에 들어가는 것도 잘못 들어갔어요. 보시면 이제 일봉상으로는 문제가 없죠. 이제 요 부분을 올려 세우는 부분인데 거래대금이 너무 없다 보니까 그래도 <laughs> 100억 이상은 좀 터져줘야 되는데, 60억, 60억. 어쨌든 이제 여기 부분을 이제 돌파하고 이제 안착하는 걸 보고 들어갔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손절가 이제 오지 않고 너무 천천히 이게 흘러가니까 천천히 흘러가는 정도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없는 거는 훅, 훅, 훅 이런 식으로 가니까 내려도 또 훅 내리고, 그래서 이제 음봉 하나 줬지만은 이제 1% 미만 이제 음봉이라서 또 지켜봤고, 이건 한 주예요. 또 힘내라고 한 주 사봤고, 그래서 이제 다행히 수익을 줘서 분할로 이제 매도하고 나왔고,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많이 올라도 몇 프로가 안 되는 거예요. 이제 그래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원래는 이제 요 양봉, 요 음봉에서 다 자르고 나오는 게 맞는데 여기에서는 수량이 크게 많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게 자꾸 본전 생각, 내가 이때까지 기다렸는데 이것밖에 안 가? 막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자꾸 하면서 시간이 delay 되게 만들었네요. 그래도 어쨌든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거에 감사를 하면서 마무리하지만 너무 힘들었어요. 지금 시간이 10시 13분이거든요. 정말. <laughs> 이제 코스모 신소재 이거 보고 있었다 했잖아요. 코스모 신소재 이제 들어갔다면 이쯤 들어가서 요거 먹고 나왔겠죠. 이것도 몇 프로 되진 않지만, 근데 이제 2차 전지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언제 너무 높다 보니까 또 그런 선입견이 또 생기기도 하고, 근데 지금 일봉상으로는 자리가 괜찮거든요. 여기 보시면 또 내일도 관심 종목으로 한번 더 볼만한 종목이긴 해요. 오늘 일단 5월 첫 주는 거래일이 또 얼마 없어가지고 그럴수록 또 마음을 또 더 차분하게 잡으시고 오늘도 마감 <laughs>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. 지수는 또 괜찮더라고요. 보니까 오늘. 그래도 이제 좀 힘있게 올려주면 좋은데, 그죠? 지수도 이제 잘 올라주길 바라고 하루 마인드 컨트롤 잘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